안녕하세요. 머리하는 숑이입니다. 오늘도 머리 쉽게 묶어볼게요. 머리 반으로 나눠서 밑에 머리도 또 반으로 나눠서 양쪽에서 그대로 올려서 머리 하나로 모아서 고무줄로 묶어주시면 돼요. 고무줄은 풀리지 않게 묶어주신 다음에 전체 머리를 이렇게 X자로 만들어주세요. X자로 만들어서 밑에 머리만 잡아서 그대로 반대쪽 여기 공간 사이에 손가락 위에서 넣어줄게요. 위에서 넣어서 머리 그대로 밑에서 잡아서 위로 빼주시면 돼요. 느슨하지 않게 최대한 짱짱하게 잡아당겨 주신 다음에 고무줄로 한 번 더 묶어주면서 쏙 빼주기 전에 층진 머리가 밑으로 갈 수 있게끔 최대한 돌려서 이렇게 쏙 빼주시면 돼요. 이제 보셨을 때 겉에서 보셨을 때 좀 깔끔한 느낌으로 묶어주시는 게 중요해요. 남은 머리 안쪽으로 넣어서 머리가 삐져나올 것 같으면 실핀으로 고정해 주셔도 돼요. 안쪽에서 머리 벌려서 모양 만들어 주시면서 위에 부분은 위아래 잡아당겨서 이렇게 모양 만들어 주시는 게 예뻐요. 밑에도 한 번 더 벌려 주시면서 마무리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머리도 방법만 보시고 천천히 따라해 보세요. 두 번째 머리도 머리 반 나눠서 밑에 머리 반 나눠서 양쪽에서 위로 그대로 올려서 고무줄로 묶어주시면 돼요. 머리 X자로 만들어서 밑에 머리만 올려서 한쪽으로 넘겨주세요. 이렇게 살짝 접는다는 것처럼 넘겨서 밑에 머리를 그대로 올려서 이 공간 사이에 손가락 끼운 공간 사이에 이제 넣어서 빼줄 거예요. 그대로 잡아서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느슨하지 않게 빼주시면 돼요. 그대로 하나로 모아서 고무줄로 묶어주시면 돼요. 묶어주실 땐 층진 머리가 최대한 안쪽으로 밑으로 내려갈 수 있게끔 묶어주면서 끝을 이렇게 쏙 빼주시면 돼요. 이렇게 머리 조금씩 벌려서 모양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 이건 마지막에 해주셔도 돼요. 그런 다음에 남은 머리는 그대로 모아서 안 보이게 안쪽으로 넣어서 조금씩 넣어서 밀어 넣듯이 넣어서 숨겨주시면 돼요. 머리가 짧다면 실핀으로 안쪽에서 고정해 주시면 좋아요. 머리 벌려서 위에 머리 벌려서 그런 다음에 마지막에 밑에 머리 벌려서 마무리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머리도 예쁘게 묶어보세요.
세 번째 머리도 머리 반 나눠서 밑에도 또다시 반 나눠서 그대로 위로 올려서 고무줄로 묶어주세요. 머리 X자로 만들어서 위에 부분만 이렇게 살짝 느슨하게 내려주세요. 공간 사이에 머리 위에서 넣어서 빼주신 다음에 고무줄로 살짝 느슨하게 묶어주시면 돼요. 머리 살짝 벌려서 이제 밑에 머리도 넣어줄 건데요. 반대쪽에 넣어줄 거예요. 넣어주기 전에 밑에 부분 머리만 살짝 이렇게 빼주세요. 그런 다음에 위에 공간 사이에 머리 넣어서 빼줄게요. 빼준 다음에 이때 층진 머리, 뭐 빠져, 빠져, 삐져나온 머리 이제 모아서 최대한 모아서 이렇게 모아서 묶어주시면 돼요. 양쪽에서 빼준 머리 합쳐서 이제 묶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실핀 사용 안 하시고도 고정이 잘 되겠죠. 남은 머리 안쪽으로 넣어주신 다음에 머리 이렇게 벌려주시다가 이렇게 삐져나올 것 같으면 일단 무시하시고 마지막에 다 모양 만드시고 안쪽으로 넣어서 숨겨서 실핀으로 이렇게 안쪽에서 넣어서 고정해 주시면 돼요. 세 번째 머리도 쉽게 하려고 노력했고요. 방법만 보시고 천천히 따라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